감둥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
만든 네 망치는 너무 훌륭해서 이름도 그냥 망치야.
탱커왕이 될 남자 탱커왕 감자쿡입니다. 이번 상대는 그웬이고요. 그웬 상대법이 궁금해서 이 영상 찾아오셨을 텐데요. 제가 그웬 상대 어떻게 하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.
가시죠. 자, 그웬 같은 경우는 라인전과 스플릿, 라인전과 스플릿을 위해 태어난 챔피언이라고 보면 되거든요. 그래서 굳이 라인전을 막 이기려고 하지 않고 분풀주 들고 라인전 버티다가 한타 때 오른이 더 활약을 해주는 그런 식으로 게임을 풀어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웬 같은 경우는 여기 부시 플레이를 많이 하거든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이제 뭐 다리우스, 그웬, 잭스, 베인, 퀸 이런 친구들 다 여기 부시 플레이 하니까 그 그냥 선 와드 박아버리는 게 좋습니다.
망치질은 아무나 하는 줄 아나.
여기다가 선 와드 써버리고 부시 플레이 못하게 애초에 방지를 해버려요. 네, 여기다 와드를 하면은 이제 그웬은 여기서밖에 부시 플레이를 못하는데, 그럼 제가 여기서 여기 붙어가지고 경험치라도 받아먹을 수 있습니다. 그걸 이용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다 와드 박는 거예요. 어차피 라인은 당겨지기 때문에 제가 그웬한테 라인전 지기 때문에 당길 수밖에 없어요. 강제로. 경험치라도 먹으면 좋은데 다 먹을 수 있겠네요? 이거 한 대 맞으면서 먹죠. 좋습니다. 치속 그웬이었네요. 아, 그래도 공속 이게 빨라가지고 도란방패이기 때문에 그냥 버티면 됩니다. 피는 알아서 복사가 돼요. 그냥 경험치만 경험치만 챙겨요. 라인전 할 생각 하지 말고. 좋습니다. 딜교환은 어느새 비슷하게 잘 했죠. 여기서 이제 그웬이 저한테 스킬을 쓸 수 있게 미니언 뒤에 이렇게 있어 줍시다. 이런 식으로. 그래야 라인을 밀 수 있거든요. 저 친구가 라인을 밀어주죠. 이러면 미니언이 피가 쌓이기 때문에. 저 친구 포션 먹었으니까 저도 포션 먹도록 할게요.
적을
이거 포션 채워주고,
이야, 나쁘지 않은데.
그리고 와드 꿀팁 있다면 여기다가 와드 해주는 거 좋습니다. 그러면은 그웬이 여기로 부시로 들어가는지 여기로 들어가는지 또는 로밍을 가는지 그걸 확인할 수 있어서 여기 와드 해주는 거 좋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비스킷 먹어주고요. 평탄이면 때릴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이거 씨에스 받아 먹어줍니다.
신에게 추종자가 필요할 것 같나.
그리고 여기까지 하고, 어 이러면 또 집을 안 가도 되죠.
추종자에게 신이 필요할 뿐이지.
템을 만들면 되기 때문에 이 친구가 만약에 텔을 쓴다면 그냥 저도 텔 쓰고 집 갔다 오면 됩니다. 음, 텔 쓰고 왔네요. 라인이 구려가지고 그냥 좀 손실 보고, 어차피 이 친구도 손실을 봤어요. 몇 마리 손해봤고 그냥 쌤쌤이고 여기서 손해본다 해도 빨리 텔 타고 오면 됩니다. 여기 서가지고 미니언, 어, 네, 미니언 이렇게 때릴 수 있게 평타 한 대까지만 때리고.
잡았죠, 점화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네, 이렇게 무리하는 그웬을 어, 킬각을 내주면 됩니다.
딱히 즐거운 일은 아니다.
그웬이 무리했을 때 제가 억지로 잡으려고 하면은 저런 킬각이 안 나오고 그웬이 무리하게끔 이렇게 유도해주면서 잡아주면 됩니다. 이렇게 솔킬을 땄다 해도 그웬은 어, 못 이깁니다.
난 친구 따위 필요 없어.
상성상 못 이겨요. 그래서 또 너무 억지로 잡으려고 하면 안 돼요.
녀석들을 내쫓을 총만 있으면 돼.
그래서 점화의 도움을 받아서 잡은 거라. 어라? 선템은 아, 아무튼 말했던 어, 대자연의 힘을 뭐 에이피 상대니까 갈 수 있지 않냐 그럴 수 있는데 그애는 어차피 어, 마법 코뎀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냥 서리건을 먼저 갈 겁니다.
용감하게 다시 불을 지펴보실까.
그웬 상대로는 그냥 이제 가성비 템트리, 가성비 템트리 위주로 뭐 서리건, 워모그 이런 가성비 탱템만 가지면서 코어템을 빨리 갖춰서 한타에 영향력을 주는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할 거예요.
처치했습니다.
그래도 요릭이랑 그웬이 경험치 같이 많이 나눠 먹어가지고 제가 레벨은 앞서는 편이죠. 경험치 많이 앞섭니다. 괜찮아요.
한때 내 추종자들도 있었지. 노력은 가상했고.
친구가 mana가 좀 빠졌어요. 이러면 또 킬각 한번 노릴만 합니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마나 또 뺐고요. 마나 백 대 이러면 딱 궁마나밖에 못 쓰죠. mana가 없을 때 이렇게 야비하게, 야비하다는 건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 이런 거죠. 이렇게 야비하게 싸워주면 됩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아, 좋아요. 아래에서 좋은 소식 하고 Q 쓰면 그때 싸울게요. W mana가 없어지기 때문에. 네, 이때 아, 유체화. 오케이. 스펠 교환으로 그냥 이득 봤다고 보면 돼요. 궁이랑 스펠은 값어치가 다르죠. 스펠이 훨씬 좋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집 갔다 오면은 텔 쓰고 귀환 가능하죠. 그래서 봉풀주는 바로 교환 안하고 텔 쓰고 바로 바꿔줄게요. 이번에 사용할 스펠은 탈진입니다. 탈진. 아무튼 저 친구는 라인전을 이기려고 만든 챔피언인데 라인전 안 해준다. 지금 제가 이득 보고 있죠.
내겐 나 자신과 망치만 있으면 돼.
top 라인을 하면 당연히 라인전 이기고 싶은 욕구가 무조건 강하긴 한데 저도 못 참고 방금 이렇게 막 때렸죠. 근데 이기려고 어, 그 뭐랄까 순리를 거스르려고 하면 안 돼요.
적을 처치.
저는 라인전을 좀 더 해주겠습니다.
뭔진 잘 모르겠지만 별일 있겠어?
그리고 저는 봉풀주 들었을 때 이 쿨감신 무조건 쿨감신으로 가요. 그래야 스펠도 빨리빨리 돌리고 쿨감도 빡세게 잘 챙겨줄 수 있고. 오케이, 저 친구 어? 탈진 쓰면 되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요렇게 저렇게 상대가 무리했을 때 그때 킬각을 잡아주는 거예요. 요릭이랑 미드 여기 있으니까 이거는 밀 수 있죠. 어, 텔, 텔 쓸 텐데? 그웬 잠깐만. 아까 썼나? 텔 썼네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는 빨리 자살하러 갑시다. 빨리 자살해야 돼, 제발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, 네, 좋습니다.
처형되었습니다.
그웬 노텔이에요. 제가 타워를 밀다가 문득 떠오르더라고요. 어, 텔이 있을 텐데 하고. 이 와드가 도움을 줬죠. 그웬의 위치를. 어?
제압되었습니다.
잠깐만. 미드 왜 이래.
적을 처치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이건 무리 안 하겠습니다.
더블 킬.
추가 딜은 줄 수 있긴 하지만 요릭이 오면 제가 위험하기 때문에. 아, 이거, 이거 바론인 것 같았는데
언젠가 산.
안전하게 용을 보는 것도 괜찮긴 하네요.
난 고독이 좋아. 그래야 실수로 누구 건드릴 일 없거든.
슬로우 걸어주면서. 아, 네, 노플이고요. 용 먹으면 되긴 하죠. 어, 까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얼어 얼어. 이거는 제가 힐로 바꿔가지고 아군 피 좀 채워놓겠습니다.
학살 중
어, 나 버려진 거야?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대장간 밖에서 뭘 해도 시간 낭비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큰일 난 것 같은데?
어, 나 피 없는데?
제압되었습니다.
잠깐만, 지금 싸움 났는데? 배리어를 빨리 쓰고 텔포 빨리 돌립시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알아서 하네요. 좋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좋아요. 어그로 끌리지 않고 여기서 네, 네 이렇게 그웬 라인전 상대해주면서 그냥 그웬이 무리하면은 그때 킬각 보고, 그전에는 먼저 딸 생각하지 말고 무난히 가면 이런 식으로 한타로 풀어내면 될 것 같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, 감자는 오늘도 이만 튀겠습니다. 감튀!